이게 화장을 깨끗하게 안 먹이고 방해를 해. 얼굴의 지붕이 깔끔하게 나오는 거니까 여기 눈 밑에 여자들은 이게 또 섀도우를 방해할 수 있어. 이것만 했는데도 훨씬 좀 깔끔해지거든? 여기 유분기가 너무 많으면 눈썹이 잘 안 그려져. 가위 들었어요. 일어나세요. 이거는 사람들이 잘 자르는지를 몰라. 꿀팁 중에 하나인데 매니저님 눈 찔러요.
음.
남자 메이크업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빠르게 끝낼 것, 가볍게 할 것, 최대한 깔끔함을 유지하는 거를 기본 토대로 가거든? 이런 거 처음 받아보는 사람들이 많고 빨리 끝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최대한 남자는 빨리빨리 끝내주는 나를 기본 베이스로 해야 돼. 그래서 기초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가볍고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걸로. 무거운 걸 오랫동안 이렇게 넣고 있으면은 뭘 이렇게 계속 발라, 뭘 이렇게 많이 발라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
음.
그래서 내추럴이랑 촬영 메이크업 이렇게 반반씩 할 건데 보통 요즘에 남자 파데가 거기서 거기라서 그거에서 우리가 우리 샵의 그 레시피를 좀 차별을 두려면 베이스를 잘 써야 되거든.
음.
얼굴이 뭔가 작고 오목조목하잖아. 이런 얼굴 같은 경우에는 화장을 조금만 진하게 하면 바로 약간 여성틱해져. 보통 사람들 얼굴 보면은 여기랑 여기에 색이 달라. 여기 색깔을 보고 맞춰주면 여기 색깔이랑 여기 색깔이랑 여기 팔 색깔을 세 개를 봐. 그 다음에 이 세 개의 평균적인 컬러로 맞춰주는 거야. 여기를 했는데 만약에 목이 더 하얀 사람도 있어. 그럼 이제 목 톤에 좀 맞춰줘야 돼. 근데 목이 엄청 까매. 여기도 엄청 까매. 근데 얼굴에 선크림 열심히 바르고 다녀서 얼굴은 하얘. 그럼 조금 톤 다운.
음.
목이 더 하얗고 몸도 하얀데 얼굴이 까매. 그럼 조금 tone up을 시켜야 되는데 tone up을 시키기에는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요 정도 톤에 맞춰주면 돼. 보통 이런 데는 잘 안 타! 머리카락 때문에. 요런 거 잘 봐주고 시작을 하면 되는데 수염도 엄청 푸르르고 두꺼운 상태잖아?
네.
이런 애들은 이제 correcting을 먼저 들어가 주면서 해주면 좋거든?
음.
톤이 지금 불규칙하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핑크 색깔 베이스로 톤을 조금 보정을 해주는 게 좋아. 만약에 너무 붉고 트러블이 많이 올라와 있고 그러면 그린 베이스를 써주는 게 좋고, 남자 내추럴 메이크업을 할 때는 핑크 선크림, 핑크 베이스 추천을 하고, 촬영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또 달라. 바프를 찍게 되면은 골드 베이스를 쓰라고 많이 알려주거든.
음.
그리고 이제 얘는 수분 베이스야. 프라이머 기능성도 있어서 전국의 모든 메이크업샵에 다 있는 그런 베이스. 칙칙하고 톤이 불규칙하니까 여자 남자 가릴 거 없이 너무 자연스럽게 잘 먹고 tone up도 좀 화사하게 조금 잘 돼서 얘를 많이 쓰는데 이걸로 이용해서 베이스를 발라보겠습니다. 그래서 브러쉬를 고를 때에도 어떤 베이스를 할 거냐. 그러니까 이렇게 좀 얇고 조금 긴 애들은 투명하고 자연스럽고 얇게 발리고, 아니면 모공이 있어서 모공에 좀 집어 넣어야 할 때 약간 이렇게 조금 힘이 있고 텐션감이 있어서 이렇게 밀어 넣을 수 있는 애들.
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때 많이 쓰고, 길고 뭐가 조금 홀렁홀렁한 애들은 이렇게 그냥 모공 없이 예쁘게 표면만 광채나게 다듬어주면 된다 하는 애들한테 이런 거 쓰면 되고, 모공 장난 없고 뭐 진짜 뭐 요철이며 뭐 whitehead며 막 난리가 났다 그러면은 모공 브러쉬도 같이 써주면 좋고, 좀 짧고 단단한 애들 이렇게 조그만한 브러쉬라든지 이런 모공 브러쉬라든지 이런 애들이 이제 조금 요철 있고 모공 좀 있고 한 애들한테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면 좋고, 보통 피부결이 좋고 이렇게 무난무난해서 뭐 그냥 여기만 좀 신경을 써주면 된다.
음. 네.
한 요 정도 브러쉬 뭐 요런 애들도 괜찮고, 일단 여기에 지금 오돌토돌 이렇게 나와 있잖아. 프라이머를 정말 소량 해서 살짝 넣어줘. 비벼가면서 수염 라인에다가 넣어주면은 베이스 올라가고 할 때 깔끔하고 수월하게 올라가거든. 너무 기름이 돌면 안 예쁜 부분이나 아니면 이런 흉터 있는 부분이 있지. 그래서 굴곡이 있는 부분을 좀 메꿔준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제 핑크 색깔 베이스랑 라텍스 스펀지를 이용해서 하이라이트 넣는 부위에다가 자연스럽게 퍼프를 이렇게 이렇게 써주면 돼. 그리고 이제 이런 다크서클 있는 부분, 여기가 이렇게 꺼져 있잖아. 이런 부위들의 이 경계 사이에 그리고 흉터 있는 부분 팔자 살짝 발라주고, 입술 여기 밑에 꺼지는 부분 요런데 한번 발라주고, 여기 턱 밑에 엄청 미세하게 여기가 조금 화사해졌지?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수염 커버를 조금 하고 들어갈 건데, 수염 커버 할 때도 짧고 아주, 아주 힘이 센 애들은 쓰면 안 돼. 밀어버려. 아까 내가 했던 베이스 프라이머를 파버려. 어느 정도 힘이 있지만 약간 부드러운. 그리고 이제 요런 거 괜찮아. 요렇게 솜방망이처럼 생긴 애들은 이제 촘촘히 모공을 메꿔주는 애들인데 수염도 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이거는 촬영 메이크업 할 때.
음.
내추럴 할 땐 또 너무 진해. 그리고 내추럴 할 때는 한 요 정도나 요 정도 라인 애들 뭐를 써주면 돼. 컨실러도 정말 종류가 많고 다크 커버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 어두운 컨실러랑 약간 핑크빛 도는 컨실러를 섞어서 쓰면은 훨씬 커버가 잘 돼. 푸른 계열은 붉은 계열로 눌러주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컨실러가 없어.
네.
그러면은 립스틱으로 해도 돼. 립스틱으로 해서 컨실러랑 섞어서 얹어줘도 되고, 핑크색 계열이면 돼. 근데 너무 만약에 촬영을 가야 되는데 너무 심각하다 하면 난 핑크색 섀도우까지 얹어버려.
음.
그래서 최대한 푸른기를 날려버리려고 하거든. 이제 푸른 수염인 사람이 있고 까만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이렇게 나는 사람들이 있잖아.
음, 맞아요.
이렇게 나는 사람들한테 이 컨실러를 이거 다 얹어버리면 화장이 이렇게 두꺼워지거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엄청나게 얇게 레이어드를 하면서 약간 이런 크림 종류의 컨실러보다는 리퀴드 타입의 컨실러로 좀 써주는 게 좋아.
음.
그리고 얘는 이제 다크서클도 가릴 수 있고 엄청 얇고 투명해서 커버는 완벽하게 안 되지만 좀 자연스럽게 커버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고, 얘도 좀 자연스럽게 커버를 할 수 있어서 좋아하는 애고, 근데 얘는 컨실러 팔레트가 좀 제형이 다 달라, 색깔마다.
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너무 좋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쓰기가 너무 어렵다 그래. 나는 처음에 딱 쓰자마자 너무 좋은데?
음.
이랬는데 라니는 쓰자마자 너무 어려워서 못 쓰겠어요 라고 하더라고.
음. 어.
이게 어떤 거는 굉장히 촉촉하고 어떤 건 굉장히 매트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한 번씩 발라보는 거를 추천을 해.
음. 음.
요런 애들로 오늘 자연스럽게 커버를 한번 해볼게. 이제 이 수염을 이 수염 부위에만 정확하게 커버를 해주는 게 좋아. 오히려 자연스럽게 하겠다, 블렌딩 하겠다고 여기까지부터 칠해버리면 이렇게 둥둥 뜨거든? 그리고 왜 어두운 컨실러랑 섞냐? 여기다 밝은 컨실러 섞어버리면 여기가 허옇게 떠서 원숭이처럼 돼.
음.
그렇기 때문에 어두운 컨실러랑 어두운 컨실러로 톤을 다운시켜주면서 어둡게 커버를 해야 돼. 얘만 처음에 이렇게 딱 발라주면 커버는 잘 되지만 좀 하얘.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두운 애들 살짝 믹스를 해서 조금 톤 다운된 거 보여? 그러면은 조금 더 차분하게 커버할 수 있거든. 어, 이렇게. 저 밑에 이런 애들. 한 번에 커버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커버를 한다는 느낌으로 손등에 남은 걸로 자연스럽게 하는 김에 입술 라인도 같이 정리를 한번 해주면 이따 메이크업 할 때 수월하지. 이거는 이제 촬영 메이크업 할 때 보통 해주고 내추럴 할 때는 그렇게까지는 안 해주긴 하는데, 이제 반대로 촬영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솜방망이 같은 아이를 사용해서 매트하고 조금 두꺼워도 돼. 왜냐면 오래 있어야 되고 조명이 터지고 덥고 땀이 줄줄 날 수 있기 때문에 더 매트해도 되거든. 완전 다른 애들로. 얘는 분장물 벤나이였나? 문신의 푸른기를 가리는 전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푸른색은 정말 기가 막히게 가리지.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너무 붉어서 나중에 파운데이션으로 커버가 혼자 안 돼. 그래서 이렇게 컨실러를 미리 좀 섞는 거야. 그러면 일단 일 차 수염 커버는 끝이 났고, 트러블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를 조금 커버를 먼저 해주고 들어가는 게 조금 내추럴한 표현할 때 좋지. 꼬맣게 이렇게 단단하고 커버력이 있을 것 같은, 밀착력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유지력이 좋은 애들로 이런 매트한 애들이나 아니면 스포츠 커버. 스포츠 커버 말 그대로 정말 땀 흘리고 막 스포츠 하는데도 안 지워질 정도의 커버력이기 때문에 이런 애들로 콕콕 찍어줘도 돼. 그래서 마루빌츠 얘도 걔네도 괜찮아. 얘네 메이크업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도 엄청나게 핫한 템 중에 하나. 커버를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다 피는 게 아니야. 이렇게 피면은 커버가 없어질 수도 있어. 커버한 거 근처를 동그라미로 커버해주는 거야. 가운데 두고. 어디를 가냐가 중요하지. 만약에 뭐 면접을 봐야 된다 그러면은 너무 기름지면 안 되겠지. 뽀송뽀송 해야 되니까 좀 매트한 애들 골라주고, 자연스럽게 뭐 그냥 놀러 간다 그러면 좀 촉촉한 애들로 골라줘도 되고.
내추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너무 매트보단 좀 촉촉한 애들을 좀 많이 쓰거든. 그래서 비글로우나 아니면 킬커버 조금 촉촉한 애들, 밀착력 있는 애들, 그런 애들 쓰고, 보통 이제 촬영할 때 나는 비레디나 이런 거를 조금 쓰는 걸 추천을 하거든.
네. 음.
왜냐면 얘네는 밀착력도 어느 정도 있고 좀 잘 붙어있기 때문에.
네.
근데 뭐 데일리하게 내추럴할 때 쓰려면은 얘네 하나만 쓴다기보다는 얘랑 비비를 좀 섞어 쓰는, 좀 자연스럽게. 이 사람 얼굴을 봤을 때 이거 바르면 어떻게 돼? 똥색이 돼. 어두칙칙한 애들한테 이런 핑크 베이스 이런 애들을 한 번 더 섞어주는 거야. 아니면 핑크색 컨실러라. 이제 남자 같은 경우는 보통 메리키트를 많이 써. 진짜 좋아. 정말 좋고 광채도 좋고 밀착도 좋고 유지력도 좋은데 darkening이 있어. 그래서 남자한테 쓰기 좋아. 톤이 좀 내가 보통 남자를 깔 때 밝게 깔 확률이 높아. 그래서 좋아. 점점 darkening이 오면서 자연스러워지거든. 그래서 초보한테 정말 많이 추천하는 비비고, 뭐 물론 비비가 다 darkening 오긴 하지만 조금 화사하게 darkening이 왔으면 좋겠다 하면은 요 토니모리 라인들. 그냥 무난하게 나 잘 뭐 쓸지 모르겠다 하면 정말 무난한 게 한스킨. 이제 나는 메리키트를 추천을 하고, 아니면 메리키트나 셀프전시 아니면은 토니모리 이 번 요 정도 라인 을 추천을 많이 하지. 이제 이런 애들을 섞을 때 브러쉬에 제일 메인을 먼저 묻혀야 돼. 틈새 사이로. 브러쉬는 이 반 이상을 쓸 필요가 없거든. 반 안 되게 살짝살짝 묻히면서 이제 이렇게 섞으면서 색깔을 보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분리돼 있으면은 여기서도 분리가 돼. 그래서 여기서 잘 섞어줘야 돼. 요, 요런 데다 테스트를 해보는 거야. 아니면 이마 가운데. 이렇게 발랐을 때는 좀 하얘 보일 수 있어. 이렇게 딱 한번 펼쳐보면 알지. 커버되면서 좀 광채 돌면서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됐지. 남자들은 보통 눈을 잘 못 떠. 위에 보세요 이런 거 못해.
네. 네.
속눈썹을 들어서 이렇게 안에다 넣어. 없으면 브러쉬랑 퍼프의 파데가 너무 없잖아? 그럼 얼굴에 있는 걸 다시 가져오거든? 그래서 항상 이 정도 이상의 양은 있어야 돼.
음.
그래서 발라주고 그 발라준 거 옆에 한 번 더 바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자로 모공에 살짝씩 집어 넣어주면서 이렇게 텐션 주면서 넣어줘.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다 바르는 거야. 여기랑 여기 빼고 일단 가운데를 치면서 뒤로 블렌딩을 해줘. 근데 이제 뒤에가 여기가 붉은기가 많은 사람들이 있어.
네.
붉은기가 많은 사람들은 조금 더 커버를 해줘야겠지만 붉은기가 그렇게 심하지 않다? 그러면은 그렇게 커버해줄 필요가 없어. 코 라인 있잖아. 그 모공이 있는 부분에다가 양이 많은 걸 얹으면 안 돼. 이 모공이 최대한 없는 요 옆에 라인, 이 사람 코에서 제일 모공이 없는 라인에 먼저 일단 이렇게 넣어봐. 그러면 얘가 먹는지 안 먹는지 보여. 코는 너무 많이 하잖아? 여기가 하얗게 일어나. 그래서 한두 번으로 끝내야 돼. 이렇게 퍼프를 잡아서 부채꼴을 만든 다음에 안에 넣어줘. 넣어주면서 돌리면서 자연스럽게 펼쳐줘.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 요런 애들 이렇게 위에다가 한번 살짝 얹어주고 남은 양으로 인중이랑 입술, 턱 자연스럽게 블렌딩하면서 올라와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피부톤을 맞춰주면 돼. 엄청 자연스러운 톤이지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촬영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지금 얘는 커버를 해야 되잖아. 주근깨도 있고. 베이스를 고를 때 또 첫 번째로 중점에 둬야 되는 게 무슨 촬영을 가는지가 제일 중요하지. 보통 좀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으로 촬영을 하고 싶다 하면은 아까 똑같은 베이스 써줘도 돼. 배우 프로필 같은 느낌을 찍고 싶다. 자기 얼굴이 정확하게 드러나면서 조금 너무 포토샵 되지 않는 얼굴을 원한다 하면은 이제 뭐 약간 이런 수분 이런 애들로 채워주면 되고, 나는 오늘 바프나 조금 뭔가 확실한 메이크업을 원한다, contouring을 원한다 하면은, 그래서 처음에 할 때에는 자연스러운 커버가 가능한 요 정도 라인. 밝은 게 좋아, 촬영할 때는. 요 정도 라인 색깔. 아까랑은 확연히 좀 다르지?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마에다가 오히려 내추럴보다도 더 내추럴하지. 그리고 이제 크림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모공도 잘 메꿔주기 때문에 쓰기가 수월하지. 아, 저 계속 자가지고 화장 안 먹잖아. 진짜 킹받게 하네. 메이크업을 받다가 자면은 화장이 진짜 잘 안 먹을 때가 있거든? 그래서 이 사람이 만약에 잘 것 같으면 기초를 조금 두텁게 해줘야 돼. 좀 빨아들일 수 있게끔. 브러쉬 말고 이 퍼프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묻혀줘. 그래서 이렇게. 여기보다 뭔가 좀 더 맑은 느낌이 들지? 이 상황까지 만들어 놓은 다음에 파우더로 한번 픽싱을 할 거야. 내추럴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 헤어라인 반, 얼굴 반, 그래서 머리 떡 안 지게 밑에 턱 반, 얼굴 반 해서 파우더 완벽하게 넣어서 쉐딩 라인 만들어주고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고, 윤곽 부분이랑 수염 부분에 살짝 약간 내추럴은 면으로 통통통 이런 느낌이라면 촬영은 약간 톡톡톡톡 쑤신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이렇게 조금 찔러주면서 살짝씩 넣어주면 좋아. 이렇게 해놓고 나서 눈썹이랑 이제 다 해놓고 한 번 더 커버를 하는 거야, 촬영은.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베이스를 해놓고 눈썹을 그려줄 때에는 통통한 요런 브러쉬 라든지 아니면 좀 이렇게, 이렇게 좀 두꺼운 애들, 요런 애들을 사용을 하면 좋아. 그래서 이제 이 빈 부분만 채워주는 거야. 여기 비었지? 여기 빈데 이렇게 살짝 채워줘. 사실 이렇게 끝내도 상관은 없어. 그리고 이제 진한 색이랑 에보니를 이용해서 얘네들은 약간 결 라인대로 이렇게 살려서 최대한 여기 끝에 라인을 깔끔하고 뭔가 그렇게 만들 필요 없어. 최대한 그냥 자연 이 사람 것처럼 해주고 비벼주면서 에보니 라인 그린 것조차도 최대한 자연스럽게 펼쳐줘. 원래 자기 거인 것처럼 그렇게 만들고 나서 이제 앞머리가 너무 짧아서 얼굴이 그래 보인다 하면 그 밝은 거 이용해서 사실 이 정도까지도 충분해. 그리고 나서 이제 눈썹 마스카라를 색깔을 좀 자연스러운 톤으로, 여기 앞머리가 뭉쳐있잖아. 자르기가 싫다 하면 눈썹 마스카라로 이 뭉친 부분에만 거꾸로 바르고 한번 쓸어줘. 반대편에 이제 내가 조금 촬영 메이크업이다. 그러면은 이제 단단하고 요런 라인들. 뭐가 단단한 애들. 라인감을 정확하게 줄 수 있는 애들. 차, 차, 이게 내추럴. 통통해서 자연스럽게 블렌딩. 정확한 라인을 만들 수 있는 딱딱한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정확하게 내가 어디서부터 연장을 할 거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내가 라인을 만들 건지 섀도우로 틀을 먼저 잡아줘야 돼. 이 사람 얼굴형에 맞는 눈썹을 찾아가주는 거지. 뭔가 이렇게 오목조목하잖아? 그래서 눈썹을 조금 남성미 있게 만들어줄 거야. 그리고 촬영할 때는 조명이 뚫리기 때문에 이 속 안에도 이렇게 메꿔줘야 돼. 최대한 조명이 뚫리지 않을 만큼 다 메꿔놔. 펜슬을 이용해서 이 부분. 아이! 해서 만들어주면서 내가 어디가 부족한지 거울로 확인하면서 내가 이 사람한테 필요한 라인을 생성을 시켜주는 거지. 완전 다르지? 이것만 봐도 뭐가 내추럴이고 뭐가 촬영인지 확실하게 알겠지? 눈썹에서 제일 큰 차이가 일단 처음부터 나고, 그다음에 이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좀 훌렁훌렁한 베이스 섀도우를 써주는 게 좋아. 그래서 일단 눈두덩이를 너무 뭐랄까 브라운으로 얹어버리면 답답할 수 있어. 그래서 좀 이 살색과 비슷한 라인, 이런 좀 브라운 살색에 약간의 코랄기가 있는 거를 조금 얹어주면 좋아. 그래서 이 눈 붉잖아 여기 지금. 여기를 시작을 해서 얹어줘. 톡톡톡 두드려주면서 이 깔끔하게 이 라인을 좀 정리한다. 그러면은 조금 잡았는데도 뭔가 좀 차분해졌지 여기가. 여긴 좀 부어 보이는데 여긴 좀 차분해졌잖아. 그리고 이제 희마리가 없는 애들, 그래서 이런 애들로 음영감을 이제 살짝 주는 거야. 너무 진하지 않은 컬러를 이용해서 이 아이라인 좀 떴을 때 어, 그냥 조금 또렷해졌네 하는 정도? 여기 이상으로 올라가면 얘 좀 여성틱해져. 그래서 그 정도 해주고, 그다음에 포인트 섀도우인데 조금 이렇게 탄력이 있고 딱 깔끔한 라인감을 만들 수 있는 애들로 해줘야 되거든. 잘 안 지워지는 좀 섀도우, 근데 눈썹이 좀 제일 잘 안 지워지거든. 해주고 이제 뭐 다크 보정이 필요하거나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금 컨실러로 조금 잡아주고, 막 여자들처럼 뽀용뽀용하게 하지는 않지만 이게 봐주세요. 이렇게 좀 붉은 애들, 이런 애들은 조금 커버해. 그다음에 이제 이런 뭔가 펄감이 없는데 좀 톤이 확실히 up돼 있는 애들, 이런 애들로 다크를 잡는 거지. 애교살 라인 잡아주면서. 이제 여기서 내가 좀 더 진하게 하고 싶다 하면 그때부터 조금씩 올라가면 돼. 아, 저 이거보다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조금 이런 브라운 또 섞어가지고, 요즘에는 뭐 아이라인 그려달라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해주면 돼. 어느 정도로 올라가길 바라는지, 아니면 진짜 약간 스모키 느낌을 원한다면 그레이빛이 도는 애들, 이 정도로 얹어줘도 되지.
그리고 나서 그다음에 컨실러 펜슬을 이용해서 이런 주근깨 조금씩 가려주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커버를 원한다 하면은 그때 조금 무게감 있는 애들 섞어서 한 번 더 얹어주면서 그래서 훨씬 깔끔해진단 말이야. 마지막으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마무리를 좀 파우더로, 내추럴은 조금 이제 유분기만 살짝 한번 그냥 쇼로록. 이 여기가 너무 중요해, 쉐딩은. 여기. 여기는 좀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톤을 맞춰줘야 되거든. 그래서 한번 쓸어주고 그다음에 얼굴 반, 턱 반 해서 한번 연결감 주고, 그다음에 노즈 같은 경우에도 코끝에 한번 잡아주면서 여기 눈썹이랑 같이 한번 연결. 촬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웨지의 등장이 나타나는 거지. 여기서부터 이제 피부 보정을 깔끔하게 할 거야. 크림 파데만 사용을 할 거야. 아까보다 어두운 톤으로 섞어서 이 귀 뒤가 중요하다 했잖아. 여기 라인 M자 이마 있는데도 면적을 줄여주면서 contouring 들어가요. 광대를 잡아주면서 턱 밑에 그림자 질 수 있게끔 턱 밑에 한번 쓸어주고 블렌딩. 아까 바른 거랑 쉐딩 색깔 한번 믹싱해서 커버. 콧대도 한번 꼼꼼하게 라인 잡아주면서 콧볼 줄여주고 코끝에 쳐주고 턱 밑에 투턱 없애주고 안 쓴 부분 돌려서 밝은 색깔로 하이라이팅. 꺼진 부분 좀 튀어나오게 파우더로 픽싱 깔끔하게 턱 끝에 좀 진한 색으로 해서 음영감 그라데이션 나올 수 있게끔 확실하게 한번 라인 잡고 음영 넣고 아이홀까지 연결해서 라인 잡아주고 눈썹이랑 연결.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좀 골드 색상을 이용해서 코끝에 한번 잡아주고 꺼져 있는 부분을 넣어주면 이제 조명이 터졌을 때 좀 평평해 보이겠지? 팔자 있는 데랑 얼굴 가운데 입술 같은 경우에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내추럴은 이런 컬러 발색 립밤 해주시면 되고요.
넣어주면 돼.
촬영 간다 하면은 어느 정도 조금 색감이 나와야 되니까 칠리 색깔이나 조금 어두운 브라운 계통을 써주는 게 좋아. 그리고 틴트 계열을 먼저 착색을 좀 시켜주는 게 좋아. 남자들은 입술을 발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씩 착색시켜주고 립스틱으로 마무리를 해주는 걸 추천을 해. 입술을 바를 때는 여기 안쪽 끝까지 잘 닿을 수 있게. 여기가 촬영 아니면 내추럴 남자 마스터를 할 수 있겠죠?